대한민국의 기업을 전 세계에 알리다. 저는 지금 엠아이케이 이천십구 시즌 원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 먼저 엠오그린 천유선 연구원님과 함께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먼저 저희 엠오그린 회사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희 에모그린은 어, 가, 일단 저희가 만들고 있, 만들고 있는 제품은요, 이제 가정에서도 실내에서 햇빛이 없는 환경에서도 식물을 보다 많이 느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고 만들기 위해서 이제 노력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네. 그러면 지금 여기 가지고 오신 제품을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저희 제품은 이제 파르팟이라고 하는데요. 이제 실내에서 이렇게 햇빛이 들지 않은 실내에서도 식물이 햇빛과 비슷한 조명을 받음으로써 잘 자랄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제품이에요.
아, 그럼 이 식물들이 저희의 일상생활에 어떤 영향을 좀 주는가요?
실제로 구매하신 분들께서 이제 아이가 있는 집에서 딸기를 길러가지고 같이 드시기도 하고요. 방울토마토라든지 허브나 이런 특히 다육이 같은 제품들은 저희 제품을 사용하시면 되게 잘 자라거든요. 그래서 많이들 좋아하고 계세요.
그럼 이게 어떤 원리로 자라는 건가요?
여기 밑에서 신, 어, 태양광과 비슷한 저희 조명을 뿜게 되면은 햇빛이 없는 실내에서도 식물들이 햇빛 대신에 이 조명을 받아서 광합성을 해가지고 자랄 수 있게 되고요. 밑에는 물탱크가 있어요. 그래서 밑에서 물을 빨아들여서 굳이 매일매일 물을 챙겨서 주지 않아도 좀 더 용이하게 식물을 기르실 수 있어요.
에모그린의 향후 계획은 또 어떻게 될까요?
이 제품 말고도 벽면 전체를 식물로 채우는 그린월이라는 제품도 있고요. 지금 여러, 가-, 여러 나라에다 수출이나 또 행사에 참여하면서 많은 홍보를 진행하고 있어요. 특히나 미세먼지가 많은 환경에서 여러분들이 자연, 깨끗한 자연 환경을 더 원하시는 그런 경우가 많으신 것 같은데, 집에서 좀 더 보다 쉽게 깨끗한 식물을 접함으로써 이제 뭐 드실 수도 있고 그냥 즐기실 수도 있는 그런 환경에서 많이 여러분들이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엠아이케이 화이팅!
에모그린 화이팅!